안녕! 꽃보다 더 아름다운 여러분들에게 별처럼 빛날 미래를 선물할 선생님의 이름은 허꽃별이야. 정말 보고 싶었어. 여러분에게 다정하게 다가가고 싶은 랩과 비트박스를 정말 좋아하는, 좋아하기만 하는, 오해하지 마. 꽤 발랄한 선생님의 별명은 MC 별이야. 참고로 말해두는데 이분이 말한 허꽃별이라는 그 이름 장난감 이름 같겠지만 본명이야. 제발 닉네임은 알겠으니까 선생님 이제 본명 알려주세요 라고 묻지 말아줘. 그래, 사람 이름 맞아. 선생님이 근데 누구냐고? 선생님은 서울 소재 여고를 수석 입학하고 차석으로 졸업한 후에 이화대학에서 도덕윤리를 전공했어. 졸업 후에는 강남에 있는 자사고, 일반고 등을 비롯하여 학교 현장에서 꽤 오랜 기간 윤리와 사회교과를 가르치며 정교사로 근무했지. 그러다 전국에 있는 많은 학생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투스 재수종합반에서 재수생 선배들에게 사회탐구, 윤리교과를 5년째 가르치고 있어. 올해부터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너희들까지 전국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바뀐 새 교육과정의 통합사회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어. 왜 진작부터 너희들을 만나러 오지 않았냐고? 실은 선생님이 이투스 재수종합반 현장 강의를 시작하자마자 선생님 자랑 같아서 좀 말하기 부끄럽긴 하지만 감사하게도 바로 첫 해부터 전 지점, 전 과목 강의평가 1위를 매년 하게 됐어. 오프라인 학생들을 만나는데 선생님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내느라 조금은 늦어졌다는 거. 맞아. 선생님은 학교의 정교사로 재직할 때에도 EBS 중학도덕 대표 강사로도 활동했고 2015 개정교육과정의 교과서를 집필, EBS 수능윤리, 한국방송통신중고등학교 도덕윤리 검수교사로도 있었어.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은 교사들 대상으로 열렸던 수업 실기 대회가 있거든. 거기에서 딱 2명, 단 2명 상을 받을 수 있는 대회였는데 그 둘 중 한 명이 선생님이었어. 표창을 받기도 했어. 쉽게 말하면 누가 누가 제일 잘하든가 그런 대회였지. 자, 그리고 서울 도덕윤리 신규 임용되셨던 새내기 교사분들을 상대로 어떻게 하면 수업을 좀 더 아이들과 호흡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를 주제로 수업 연수를 해주는 교사 활동도 했었어. 왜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했냐고? 그건 마지막 질문에서 답해줄게. 응, 이 영상 멈추지 말고 끝까지 보란 뜻이야. 그래 맞아. 지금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거 떡밥.
그럼 이런 선생님의 강의 슬로건을 한번 들어볼래? 앞에서 잠깐 말했지만 꽃 같은 너희들에게 별처럼 빛나는 미래를 선물할게. 꽃 같은 너희들의 인생에서 꼭 한 번은 겪을 쉽지 않을 고등학교 내신 입시 수험생활이라는 문턱 앞에서 선생님이 너희들이 원하는 대학을 전부 다 보내줄 순 없어. 그건 못해. 미리 얘기했다. <laughs> 그건 못해. 당연히 그건 못하는 거야. 하지만 적어도 통합사회라는 교과목만큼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만을 통해서 내신은 물론 수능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해줄게. 이게 바로 현장 강의에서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이 그토록 열광했던 선생님만의 강의 비법이야. 통합사회는 선생님한테 맡겨둬. 선생님이 모든 과목을 다 가르쳐 줄 순 없지만 그 다른 모든 과목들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만큼은 약속해 벌어다 줄게. 통합사회가 효자 과목이 될 수 있도록 별처럼 찬란할 너희들의 미래를 선물할게. 선생님과 만나볼 통합사회 수업은 2022 개정교육과정, 즉 올해 중3을 거쳐서 25년도에 고1이 되는 학생들을 위한 수업이야. 1년 선배들과의 차이점은 올해 현재 고1인 학생들이 배우는 통합사회는 내신에만 반영되어 있지만 너희들은 내신과 수능에서 통합사회를 다 만나게 될 거야. 불안하겠지. 정말 불안할 거야. 하지만 선생님이 2015 개정교육과정의 교과서를 집필한 저자이기도 하잖아. 교과서 집필교사의 눈으로 변화된 2022 개정 교육과정의 내용을 분석해봤어. 새롭게 등장하는 내용 요소들이 한 3개 정도만 보일 뿐 기존의 내용과는 크게 다르지 않아. 다만 올해 하반기에 발표될 통합사회 수능 문제 예시 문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3년 뒤에 치르게 될 수능의 윤곽도 잡히게 될 거야. 그 윤곽 MC 별쌤이 잡아줄 테니 큰 걱정하지 마. 너희들은 그저 재미있게 별쌤과 노는 것처럼 공부하면서 따라와 주면 돼. 저 옆에 있는 별쌤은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시켜 줄 거고 여기 MC 별쌤이랑은 재미있게 게임하듯이 놀면서 복습해보는 거야. 어때? 선생님이 학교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들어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 헐, 허꽃별 선생님이랑 지금 공부하고 있었어. 노는 줄 알았는데 공부가 되고 있었어. 라고 하는 반응들이었어. 놀면서 어떻게 공부가 되냐고? 돼. 되더라. 쌤이 그걸로 수업 실기대회 표창장도 받은 거거든.
가장 기억에 남는 우리 수강 후기, 그걸 또 어떻게 제 선생님 입으로 말하기가 너무 간지럽긴 한데 선생님 입으로 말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볼래? 선생님 매년 수능 끝날 때마다 이렇게 쏟아지는 DM들을 인스타에 올리고는 해. 그중에 몇 개만 한번 가지고 왔어. 볼래? 어때? 정말로 그 긴장되는 수험시험장 안에서 별쌤의 목소리가 들린대. 그리고 선생님이 출제한 줄 알았대. 그러면서 긴장감을 막 낮춰갔던 거지. 그런 신비한 경험 너희도 한번 해보자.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지향하는 바는 통합형, 융합형, 인재야. 단순한 암기 위주의 학습법만으로는 절대로 내신은 물론이거니와 수능에서의 안정적인 1등급 받기 어려울 거야. 사회라는 교과목, 쉽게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라고 하는 건 변화하게 된 원인과 결과가 반드시 있어. 그렇기에 왜 도시로 사람들이 모였는지, 왜 건조 문화권에서는 오아시스 관개수로 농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에피쿠로스라는 철학가는 행복의 모습으로 정신적 쾌락주의를 설명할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이해를 기반으로 탄탄한 개념을 잡아놓는다면 수능까지 확장되는 이 긴 3년이라는 여정 속에서 통사를 끝까지 내 것으로 지켜내가면서 무너지지 않을 수 있어. 외워서 문제를 푼다? 그거 유통기한이 언제까지일 것 같아? 1차 지필고사 끝나면 바로 펑 사라질 거야. 너희들도 경험해봐서 잘 알잖아. 바뀐 통합사회의 관건은 고1 때 배웠던 통사의 완벽한 이해를 통해서 내신도 잡고 이걸 고3까지 쭉 가지고 갈 수 있어야 돼. 쭉 이어갈 수 있게 하는 그 비결, 쌤이랑 같이 가자. 놀면서 수업하자. 우리 박수도 많이 칠 거야. 정말 가수 비가 성공했대. 축하 두 번 하자. 비성공 축축 시민불복종 비성공 축축 모나리자 게임도 할 거야. 열건 온냉한 열건 온냉한 열건 온냉한 할 거야. 너네 하게 될 거야. 모니터 앞에서 속삭일 거야. 랩도 할 거야. 여자들은 다 화장을 지워. 남자는 몸 대신 사상을 키워 지워. 놀랐니? 아, 사과한다. <laughs> 자, 에피쿠로스의 정신적 쾌락주의를 가사에 녹인 에픽하이의 노래야. 진짜야. 선생님이 녹인 게 아니라 에픽하이의 타블로가 정신적 쾌락주의인 에피쿠로스의 사상을 그대로 녹아서 가사에 싣고 팀명도 에픽하이지. 무슨 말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 기대해.
이제 좀 감이 오니? 선생님이 앞에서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왜 이제서야 나타났는지 물었었지? 선생님은 너희들에게 좀 더 빠르고 쉽고 재미있는 수업을 선물해주고 싶어서 사교육 선생님들은 절대 경험해보지 못할 경험과 실력으로 공교육 현장에서부터 교사로서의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왔어. 그렇기에 선생님이 오프라인 현장 수업에 등장하자마자 최고 강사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게 아닐까? 그간의 선생님의 모든 준비와 여정을 이제 너희들을 위해 다 쏟아부을게. 술술 이해되고 기억되는 꽃별 사탐만의 매력적인 암기법, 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수업 방법 다 쏟아내줄게. 김하온 알아? 김하온? 그래, 우린 커다란 여정의 시작 앞에 서 있어. 원한다 하면 따라와줘. 나 외로운 건 싫어서. 요. 알겠지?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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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쌤 수업 텐션이 좀 있다. 아니, 좀 높아. 우리 재밌게 놀면서 공부할 거잖아. 그지? 우리 사탕 공부가 너희들의 힘든 수험 생활에 힐링이 될 수 있게 쇼츠로도 복습하게 내가 만들 거야. 너희 잠들기 직전까지 진짜 의미 없는 릴스, 쇼츠 보느라 밤새지 말고 선생님이랑 쇼츠로 통사 복습하다가 잠들게 만들 거야. 꿈에서 나오게 만들 거야. 꼭 그럴 거야. 자, 이제 별쌤과 통사 버프 받을 준비 됐지?
자, 이제 별쌤과 통합사회 버프 받을 준비 됐지?
강의에서 만나자.
강의에서 만나자.
너네는 정말 너무 소중해. 근데 존재 자체만으로 너무 귀한 아이들이라는 거, 너희가 얼마나 스스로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지 선생님이 꼭 알게 해줄 거야. 제발 알아야 돼. 그럴 거야. 우리 꼭 만나자. 안녕.